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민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 민이의 다육에서는 자, 꽃피는 염자가 음, 소량 입고가 됐습니다. 열여섯 개 정도 입고가 됐고요. 자, 꽃피는 염자 자, 입고가 되었고요. 자, 꽃피는 염자 많이들 좋아하시죠? 이 겨-, 추울 때 겨울에 자, 꽃이 피는 꽃피는 염자입니다. 굵은 목대에 자, 꽃망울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고요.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고요. 꽃망울보단 꽃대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꽃피는 염자는 자, 원래 이만 오천 원인데 자, 요즘 좀 어수선하고 좀 경기도 좀 그래서 자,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꽃피는 염자 볼 수 있고 이만 오천 원인데 특별히 그냥 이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꽃피는 염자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, 꽃피는 염자가 추가적으로 더 입고 될 때마다 영상을 자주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꽃피는 염자 많이들 좋아해 주시죠. 꽃, 음, 가, 원래 염자는 자체로도 재물이 들어온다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데, 자, 거기에 꽃이 피면은 또 작으면서도 큰 기쁨이 되겠죠. 자, 이쁜 다육 꽃피는 염자 볼 수 있고요. 꽃피는 염자 자, 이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. 어, 꽃피는 염자 들어올 때마다 계속 틈틈이 업로드를, 영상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